안녕하세요. 마가택쌤입니다. 오늘은 운동과 건강관리 두 번째 단원인 운동과 비만관리 중에서 대사량과 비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량과 비만의 관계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에너지 대사량을 높이기 위한 방법과 실천 방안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대사량의 개념을 이해하고 운동과 대사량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먼저 대사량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대사량 들어봤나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대사량이라고 합니다. 그 대사량은 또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기초 대사량과 두 번째는 활동 대사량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기초 대사량을 살펴볼 텐데요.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에너지 양을 의미하는데, 그 중에서도 호흡하는 거, 우리 호흡하는 것도 우리가 의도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생명 유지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호흡을 하고 있죠. 폐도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혈액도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심장 박동을 통해서 그 혈액과 이산화탄소, 산소 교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리고 체온 유지, 우리 발열을 함으로써 우리가 항상성을 또 유지하고 있고, 또 체내에 있는 어떤 세균이나 안 좋은 것들도 일부 이렇게 없앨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몸속에서 노폐물 운반도 하게 됩니다. 산소 교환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그리고 우리 혈액을 통해서 여러 가지 노폐물들을 운반시켜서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생명 유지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에너지를 바로 기초 대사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소비량 중에서 기초 대사량이 차지하는 비율은 60에서 70%나 된다고 해요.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데 숨을 쉰다든지 이런 소화를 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에너지를 소모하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기초 대사량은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몇 주 만에 급격하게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일정 연령이죠. 일정 나이가 지난 이후에는 서서히 죽기 전까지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태어난 지 얼마, 뱃속에 있을 때는 내가 크게 그 외부 환경에 그 대양에서 뭔가 에너지를 쓸 필요가 많이 없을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자궁 안에서 안전하게 양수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에너지나 이런 공급하는 것도 대부분 그 탯줄이죠. 그걸 통해서 공급받기 때문에 큰 에너지가 필요 없겠지만, 이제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내가 살아가야 하는 내 생명을 유지해야 되는데 쓰이는 에너지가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몸이 크고 키가 자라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근육들이 또 늘어나잖아요. 그런 에너지를 소비해야 되는 부위들이 많아지면서 성장하면서 이렇게 대사량이 늘어났다가 점점점 근육량도 줄고 어떤 활동량도 내가 기초 대사를 해야 되는 능력들이 떨어지면서 서서히 그 기초 대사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런 기초 대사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교과서를 참고해보면 뭐 체격, 그리고 체온, 계절, 심리 뭐 이런 것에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그리고 이 밖에도 성별에 따라서도 기초대사량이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먼저 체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몸집이 큰 사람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할까요? 작은 사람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할까요? 당연히 몸집이 큰 사람이 작은 사람보다 기초대사량이 높겠습니다. 이유는 몸집이 크다 보면 그것을 움직이고 그것을 유지시켜 나가는데 에너지가 더 많이 소모된다는 거죠. 그래서 체격의 크기에 따라서 기초대사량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체중일 경우에는 근육량에 따라서 이 기초대사량이 차이가 납니다. 근육량이 많은 사람이 기초대사량이 높을까요? 적은 사람이 기초대사량이 높을까요? 네. 근육량이 많은 사람이 기초대사량이 높겠죠. 그리고 체온에 따라서도 이 기초대사량이 차이가 나는데요. 체온이 오르면 어떨 것 같아요? 체온이 올라가면 대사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계절적인 요인도 이 체온과 연결시켜서 살펴보면 겨울과 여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뭐 봄하고 가을은 요즘엔 너무 짧죠. 예, 여름하고 겨울만 비교를 해보면 여름이 평균 기초대사량에 비해서 어떨까요?
좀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은 어떨까요? 기초대사량이 조금은 높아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신체가 외부 환경에 따라서 약간은 변화를 한다는 거죠. 겨울에는 춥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열을 발산을 해야 됩니다. 그 앞에 나왔던 그 체온 유지의 역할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는 에너지를 좀 더 많이 소비를 해서 기초대사량을 높여줍니다. 그래야지 체온 유지가 되죠. 반대로 여름엔 어때요? 체온을 내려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평소 평균보다 좀 낮은 약 5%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요. 평소보다 좀 낮은 대사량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상태도 이 기초대사량에 영향을 미쳐요. 정신적으로 굉장히 예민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라면 대사량이 좀 더 높아집니다. 나도 모르게 더 내 활동이나 열이 생산되는 거죠. 여러분들 뭐 어떤 수행평가나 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약간 긴장될 때 약간 뭐 열이 나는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심리적인 것도 이 기초대사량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아까 성별을 잠깐 얘기했었는데요. 여성들 같은 경우에 임신을 한다든지 아니면 매월마다 그 월경을 하는 그런 시기에는 약간의 대사량이 높아지게 됩니다. 네, 이제는 두 번째 대사량인데요. 기초 대사량과 어떤 게 있었죠? 네, 활동 대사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 대사량은 대사량 중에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예요. 아까 기초 대사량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소비되는 열량을 기초 대사량이라고 했다면, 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게 몸을 움직이잖아요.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신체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할 때 필요한 에너지를 활동 대사량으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운동하는 것, 그다음에 노래하는 것, 뭐 춤을 추는 것, 공부할 때 뭐 글씨도 쓰고 여러 가지 손도 움직이잖아요. 이런 것들도 신체 활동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활동 대사량으로 부를 수 있겠죠. 뭐 짐을 나르는 거, 청소하는 거, 뭐 계단을 오르는 것, 뭐 학교 우리 등굣길이 굉장히 힘들죠. 그렇죠? 그것도 우리의 활동 대사량 안에 포함되겠습니다.
그래서 활동 대사량은 개인이 얼마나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가에 따라서 하고, 활동의 종류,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 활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개인의 체격에 따라서 그 활동 대사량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니면 아픈 친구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그럼 누워 있는 거는 활동 대사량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매우 적다고 볼 수 있겠죠. 뭐 움직여야지 활동 대사량이 높은데 가만히 누워 있는 것은 기초 대사량만 소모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가 운동, 뭐 웨이트 트레이닝 한다든지, 뭐 달리기를 한다든지, 줄넘기를 한다든지 이러한 신체 활동을 조금 더 많이 하는 경우에는 이런 활동 대사량이 증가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교과서에 나온 표를 제시했는데요. 우리가 노래를 1시간 동안 하면요, 41kcal를 소모할 수 있다 그래요. 어떤 게 1시간 동안 제일 많이 소모되는 것으로 확인되나요? 네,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게 가장 많은 칼로리를 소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제일 낮은 건 어때요? 공부하는 것. 예, 1시간 동안 공부 아무리 해도 4kcal밖에 소모가 안 된다고 해요. 뭐 이게 개인마다 약간의 차이는 나겠지만 어떤 평균적인 수치를 가지고서 이렇게 데이터를 제공한 것 같아요. 네, 대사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기초 대사량과 그다음에 활동 대사량을 모두 높은 수준으로 올려야지만 비만을 예방하고 우리 체중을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체중 조절과 관련된 내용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체중이라면 우리 몸무게를 의미하죠. 그래서 딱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체중을 유지하는 방법은 뭐예요? 먹는 만큼 먹은 에너지만큼 에너지를 소모하면 체중이 유지가 되겠죠. 체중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섭취한 에너지, 그러니까 먹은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를 하면 되겠고요. 체중이 증가되는 경우는 어떨까요? 우리가 먹은 에너지, 섭취한 에너지보다 소모한 에너지가 작은 경우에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적정 수준의 체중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그렇다고 해서 과체중이 돼서 막 엄청나게 몸무게가 나가는 것도 안 좋고요. 그렇다고 너무 저체중, 몸무게가 안 나가는 것 또한 건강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정한 체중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우리 에너지 섭취한 에너지하고 소모한 에너지를 이렇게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는 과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중 감소되는 것을 다르게 또 표현하면요, 영양 부족이 또 나타날 수가 있어요. 지나치게 에너지가 덜 섭취되다 보면 영양이 부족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체중이 증가하는 것은 영양을 과도하게 섭취한다고 해서 영양 과잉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체중이 증가한다는 것은 조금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 지난 시간에 비만의 정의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히 체중이 증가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체지방량이 늘어나는 것을 체중이 증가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그 에너지 섭취량과 소비량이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불균형한 상태가 지속된다면 비만과 같은 그 질병이 올 수가 있고요. 또 다르게 지나치게 영양이 결핍된, 영양이 부족한 경우가 지속되면 저체중 같은 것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몸 안에 있는 근육과 지방이 얼마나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요. 근육 1kg당 하루 칼로리 소모량은 13에서 20kcal를 소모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그에 반해서 지방 1kg은 하루 동안 3에서 5kcal만 소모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지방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몸무게가 동일한 60kg인 그 여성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여기에 킬로그램 수만 이렇게 나왔지만 그림으로 봤을 때는 왼쪽에 있는 여성분이 근육이 많은 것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여성분은 지방이 좀 더 많은 것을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두 여성은 어떨까요? 아까 얘기했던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을 들어서 얘기를 들면 근육량이 많은 그 왼쪽에 있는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내가 활동을 굳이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이 근육 내에서 소모하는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체지방이 축적될 확률이 적겠죠. 반대로 이 오른쪽에 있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미 60kg 안에 지방이 근육보다 좀 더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육이 있는 여성보다 지방이 있는 여성들은 가만히 있을 때도 그만큼 소비되는 에너지, 기초대사량도 적고 근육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활동 대사량도 작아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실래요? 지방을 선택하시겠어요? 근육을 선택하시겠어요? 네, 당연히 지방보다는 근육을 선택한 친구들이 많겠죠? 그렇죠? 선생님도 근육을 선택하고 싶은데요. 뭐 근데 어쩔 수 없이 우리 몸에는 뭐 때에 따라서 예능 프로그램이나 이런데 그 체지방을 측정하면 지방이 한 자릿수인 이런 운동선수들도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것도 참 좋지만 뭐 적정 수준의 지방량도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요. 하지만 과도한 그 지방량은 피할 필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체지방량을 줄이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운동을 그냥 무작정 한다고 해서 체지방이 줄어들진 않겠죠. 우리가 어떻게 에너지 소비가 되는지를 알아야지 체지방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도 하고 실제 운동으로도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운동 강도에 따라서 세 가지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낮은 강도의 운동입니다. 낮은 강도의 운동은 주로 어떤 에너지원을 사용한대요?
탄수화물보다 지방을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천천히 걷는 활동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중등도 강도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나 가볍게 달리는 운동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지방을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강도가 높은 운동, 빠르게 달리기 같은 경우는 주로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이나 그리고 ATP, PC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지방보다는 탄수화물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강도 장시간 운동을 하면 지방을 더 많이 사용하는 에너지 소비 형태가 나타나고요. 그래서 우리가 체지방률을 줄이기 위한 운동으로는 빠르게 달리기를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가벼운 수준의 걷기나 빠른 걸음으로 장시간 운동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평소 먹던 음식에 따른 열량이 나와 있는데요. 와, 굉장히 높네요. 우리 치돈 한 번 먹으면 755kcal를 먹는 거예요. 제일 높은 게 돼지갈비 구이입니다. 돼지갈비 구이 1인분 350g을 먹으면 941kcal를 먹는 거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평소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던 그 음식들이 이렇게 높은 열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오른쪽을 잠깐 보시겠어요? 100kcal를 소모하는 데 걸리는 종목별 운동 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짜장면 한 그릇을 먹었어요. 예를 들면 짜장면 한 그릇을 먹었어요. 지금 나온 대로면 짜장면 1인분 중에 650g에 797kcal래요. 계산하기 쉽게 800kcal라고 합시다. 그럼 짜장면 한 그릇을 다 소비를 하려면, 그 먹은 에너지를 다 소비를 하려면 줄넘기로 10분이니까 딱 계산하기 좋네요. 10분당 100kcal를 소비한대요. 그러면 800kcal 소비하려면 몇 분 걸리는 거예요?
네, 80분. 80분이면 1시간 20분을 줄넘기를 해야지만 그 짜장면 한 그릇을 먹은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물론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아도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기초대사량과 우리 일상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이런 에너지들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열량을 소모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섭취한 에너지보다 소모하는 에너지가 더 작아서 지방이 축적되고 그 에너지가 남게 되는 거죠. 남은 에너지들은 지방으로 축적되고 이 지방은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 대사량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대사량이라고 하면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에너지를 이 대사량이라고 했었죠. 그 중에서 두 가지가 있었죠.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이 있었습니다. 네. 설명할 수 있겠어요? 네, 먼저 기초대사량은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데 필요한 에너지 양입니다. 뭐 생명을 유지하는 데는 어떤 게 있었죠, 우리? 뭐 호흡을 한다든지, 심장 박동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우리 열을 내는 체온 유지를 한다든지, 몸속에 노폐물이나 혈액이 이동할 때 사용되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숨만 쉬고 그냥 가만히 누워 있어도, 눈 감고 잠을 잘 때 누워 있어도 소비되는 에너지를 기초 대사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두 번째 대사량은 활동 대사량인데요. 일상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량을 의미합니다. 뭐 우리가 운동을 한다든지, 뭐 밥을 먹는 것도 사실 이것도 우리가 신체 활동을 하는 거죠. 일상생활이죠. 뭐 씻는 거, 청소하는 거, 공부하는 것, 어디를 걸어서 이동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활동 대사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활동 대사량은 그 활동량이라든지 얼마만큼 그 활동을 했느냐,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오랫동안 했느냐, 활동 시간, 그리고 활동 어떤 것을 했느냐, 그리고 체격, 개인의 체격이나 근육량에 따라서 활동 대사량은 차이가 납니다. 네, 두 번째 문제예요. 체중이 증가되는 이유를 아래의 키워드를 사용하여 작성해 봅시다. 네, 키워드는 에너지 섭취량과 에너지 소비량입니다. 네, 체중이 증가되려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에너지가 남아야 되는 거죠. 에너지가 남으려면 에너지 섭취량과 소비량을 사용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에너지 섭취량이 에너지 소비량보다 많으면 에너지가 남게 되죠. 이 남는 에너지는 우리 체내에서 지방으로 전환이 됩니다. 네. 지방으로 전환돼서 이게 빨리빨리 없애지면 좋은데요. 이게 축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축적이 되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 체중이 증가한 것을 체지방량이 늘은 걸로 보면 되겠죠. 체지방량이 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비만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비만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운동을 통해서 이 체중을 관리하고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